잠에 들기 전에 항상 이런 생각을 한다. 오늘의 난 만족할 만한 하루를 보냈나? 이 어지러운 방황 속에서 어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? 지친 하루 끝에 머물러 눈을 감는다. 난 그냥 딸기프라페 하나면 되는데. 나만이 서 있다. 그 시절 그 자리에 그대로. 하나둘씩 바뀌어가는 주변의 모습을 보면 시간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된다. 오직 나만이 멈춰 서 있는 듯한 기분이다. 익숙하지 않은 커리어 이야기, 익숙치 않은 결혼, 익숙치 않은 직장 이야기. 이 모든 것들이 익숙치 않아서 이 자리에서 당장 도망치고 싶다. 친구의 기쁜 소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는 나의 모습이 추하게 느껴진다. 결혼 축하해. 진심으로. 거짓말. 아니, 거짓말은 아니다. 이 짧은 문장 하나에 담긴 그 그릇된 의미들이 얽히고 뭉쳐 나의 한 마음 구석에 처박혀 있다. 스크린 안에 가둬진 타인들은 말한다. 각자의 삶, 각자가 피어나는 타이밍은 언제일지 모른다고. 그들은 마치 이미 피어난 듯 자신이 진정한 어른인 듯이 짙은 검은색의 음료를 즐기며 말한다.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면서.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, 저런 것들을 즐길 줄 알 때 비로소 진짜 어른이 되는 걸까? 그렇다면 어른이란 것은 무엇일까? 나는 아직 어린아이인 걸까? 사람들은 다 각자의 삶 속을 살아간다. 그래서인지 혼자인 시간이 많아졌다. 다들 그런 건가? 천진하게 웃고 울면서 봤던 익숙했던 얼굴들에 내가 모르는 다른 얼굴들이 보인다. 내가 모르는 사이에 저 친구들은 많은 변화를 이뤘다. 나는 뭘 하고 있는 걸까? 나만 이 자리에 그대로 멈춰 서 있다. 하늘을 보면 반짝이는 별이 많다. 저기 저 별은 무엇을 이루었길래 저렇게 반짝일까? 난 아직 어린아이라 빠르게 밀려오는 이 해일 같은 세상이 두렵게만 느껴진다. 모두가 느끼는 압박감일까? 모두가 느끼는 초조함일까? 왜 나만 유난일까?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테이크아웃이야. 나도 이 쌉쌀한 아메리카노에 내 몸을 맞춰야 할까? 맛없어.
길이 없는 우주에도 궤도는 있다는데 나의 삶 속에 있는 궤도는 왜 찾기 힘들까? 모두 다 같은 시간을 산다는데 난 내 시간만이 정직하게 흐르는 것 같다. 정신 차려보면 빠르게 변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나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? 생각하면 할수록 답답해지는 기분이다. 다 식었네. 차가워진 커피의 온도처럼 나에겐 낯설고 차갑게만 느껴진다. 이 순간 변하지 않은 나의 삶을 살고 싶다. 남과 비교하며 못나디 못난 아무개라도 지금 이 순간 그대로 달달한 딸기 프라페처럼.